안녕하세요, 킴팟입니다. 이번 영상은 포격강화 블래스터를 키우시려는 분들을 위한 가이드입니다. 어렵고 헷갈리는 건 덜어내고 이해하시기 편하게
입문 가이드를 만들어봤습니다.
설명란에 타임라인을 적용해뒀으니 필요한 정보에 맞춰서 확인하시면 더 편하게 시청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 영상으로 블레 유저가 더 많아지는 계기가 되길 바라면서 포격강화 블래스터 가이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포격강화의 장점부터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무지성 맞딜이 가능합니다.
타 직업을 키우시는 분들이 포격 강화를 생각했을 때 생각나는 이미지는 탱크 타고 맞딜을 하는 장면을 생각하실 겁니다. 그만큼 포격 강화는 탱크를 탔을 때 받는 피해 이십 퍼센트 감소, 피격 이상 면역이 상시로 적용됩니다. 게다가 자체 쉴드까지 있고 쉴드 적용 중에는 받는 피해가 오십 퍼센트까지 감소되면서 극한의 탱킹으로 맞딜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강한 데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블레는 딜적으로는 상위권에 속해 있는 편입니다. 개발자 코멘트를 한번 가져와 보자면 포격 강화는 확실히 탱크를 탔을 때 움직이지 못하는 아이덴티티가 불합리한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개발자 코멘트가 있었고, 그에 상응하는 강한 데미지는 보장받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 외에 여러가지 장점이 있지만 일일이 나열하다 보면 너무 길어져서 특출난 장점만 말씀드렸습니다. 특성. 모든 액세서리는 특화로 통일하시면 됩니다. 목걸이는 치명과 특화로 착용하시면 되고요. 목걸이를 고를 때는 치명보다 특화가 높은 목걸이를 잘 골라서 착용해주세요. 그리고 팔찌는 특화가 붙은 플러스 알파로 처음엔 착용해주시면 됩니다. 따로 구매하시지는 말고 일일 숙제나 레이드를 돌면서 나오는 팔찌를 주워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펫은 특화 십 퍼센트 효과를 써주시면 됩니다. 포강 블래스터는 특화 효율이 엄청나기 때문에 높을수록 강해집니다. 그렇다고 너무 특화를 높게 잡는데 목매이지 마시고 처음엔 낮게 시작해도 무관합니다. 다음은 장비 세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포격 강화는 환각과 구원 두 가지의 선택지가 있는데요. 저는 환각 세트로 시작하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환각은 뭐니뭐니 해도 치명타가 잘 터지기 때문에 파티원 시너지 조합도 덜 따고 환각 버프 효과를 활성하기엔 구원보다는 스트레스가 덜하고 저점을 끌어올리기엔 탁월한 세트입니다. 다음은 각인입니다. 전에 환각 세트를 추천드렸기 때문에 환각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삼삼삼삼삼 각인은 원한, 예리한 둔기, 타격의 대가, 속전속결, 포격 강화를 고정값으로 정해놓으시고 고대 세팅으로 넘어가실 때는 아드레날린 일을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만약 구칠도를 노리시는 분들이라면 원한, 예리한 둔기, 포격 강화를 고정값으로 정해놓으시고 아드레날린, 타격의 대가, 속전속결 중 이를 선택하시고 나머지 두 개의 각인을 삼으로 배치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레이드 스킬 트리입니다. 포격 강화를 하면 제일 말도 많고 지금까지도 연구가 많이 되고 있는 주제입니다. 어떤 스킬 트리를 고르셔도 포격 강화 유저마다 조금씩 스킬 트리가 다를 겁니다. 여기가 제일 어려우실 텐데
입문하기 편한 각인으로 하나 추천드리겠습니다.
스킬 트리만큼은 꼭 집중해주세요. 제가 추천드린 스킬 트리와 tripod입니다.
스킬 포인트가 부족하시다면 십이 레벨이 찍혀있는 스킬들을 십 레벨로 낮추시더라도 삼 레벨 tripod를 활성화시켜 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래도 아이덴티티를 모아서 탱크를 타는 직업이다 보니 풍요룬이 우선시 되는데요. 초반 풍요룬이 없을 때에는 가지고 있으신 아무 룬이라도 착용해 놓으시고 풍요룬을 얻으실 때마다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중요 tripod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어마무시하게 강해지는 spec up 요소인데요. 우선순위로 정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적어놓은 트포작을 다 해놓으셨다 해도 사용하는 스킬 트리의 다른 tripod를 올려놓으신다면 다른 세팅을 할 때도 도움이 되니 여유되시면 천천히 올려주세요. Tripod는 이벤트로 주는 amulet이라던가 카오스 던전을 통해 올려주시면 됩니다. 인게임에서 K를 누르고 각 스킬 tripod 모양을 클릭해 알림 설정해두시면 원하는 tripod가 나오면 알림이 추가된 amulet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보석입니다. 보석은 멸화와 홍염 따로 우선순위를 정렬해드리겠습니다. 포격 강화 블래스터는 딜의 분배가 여러가지 스킬에 골고루 되어 있지 않고 탱크를 탔을 때 포격 스킬의 딜 비중이 높기 때문에 포격 스킬 멸화 보석을 제일 우선시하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벤트 보석 십 레벨 멸화 홍염 둘둘이 아닌 이상 다른 보석보다 포격 스킬 멸화 보석을 무조건 높게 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다음은 아이덴티티입니다. 블레의 아이덴티티는 두 가지를 알고 있어야 하는데요. 화력 게이지와 포격 게이지로 나뉩니다. 화력 게이지는 일 단계 흰색, 이 단계 주황색, 삼 단계 빨간색, 총 삼 단계로 나뉘는데요. 일 단계는 십 퍼센트, 이 단계는 이십 퍼센트, 삼 단계는 삼십 퍼센트 피해량 증가 버프가 있습니다. 스킬을 쓰면 이렇게 화력 게이지가 올라가기 때문에 약한 스킬로 화력 게이지를 올려놓고 주력기를 맞추는 게 좋겠죠. 다음은 포격 게이지. 포격 게이지는 말 그대로 스킬을 맞춰 게이지를 모아서 탱크를 탈 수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게이지입니다. 게이지가 다 차면 Z키가 빛나면서 활성화되고 누르면 탱크를 탈 수 있습니다. 이어서 바로 스킬 콤보 알려드리겠습니다. 블래스터는 스킬 콤보라는 게 딱히 없어서 쉬운 편에 속합니다. 몇 가지만 알아두면 좋은데요. 아까 아이덴티티 설명드릴 때 화력 게이지를 삼 단계를 채우고 주력기를 맞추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화력 게이지가 영 단계일 때 시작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일반 스킬 주력기는 미사일 폭격, 공중 폭격, 중력 폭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그 외의 스킬로 화력 게이지를 삼 단계 채우고 주력기 세 개를 맞추는 게 좋겠죠. 사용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미사일 폭격과 공중 폭격은 스킬 시전 후에 떨어지는 시간이 존재합니다. 그 시간을 이용하는 건데요. 미사일 폭격과 공중 폭격을 먼저 써놓고 떨어지기 전에 화력 삼 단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조우에 포탑을 설치하시고 정방 포격, 미사일 폭격, 공중 폭격을 쏘시고 떨어지기 전에 화염방사기를 지지고 있으면 떨어질 때 삼 단계를 진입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고압열탄과 나머지 스킬들은 쿨 도는 대로 편하게 돌리시면 됩니다. 그 이후에 화력 게이지는 평타만 때리고 있어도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조우 빼고는 그렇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딜몰이 콤보가 있는데요. 확실하게 딜을 몰 수 있을 때 사용하는 필살기 콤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속칭 탱각탱 콤보라고 합니다. 각성기를 이용해 탱크를 연속 두 번 타는 콤보입니다. 딜 모는 패턴 전에 아이덴티티를 모아놨다는 가정하에 탱크 큐 이 더블유, 각성기 탱크 큐 이 더블유를 쓰는 콤보입니다. 이 콤보는 빗나가거나 실패했을 때 리스크가 너무 크니까 확실한 타이밍에 써주세요. 그리고 딜 몰 때 또 데미지량을 알아야겠죠? W 스킬은 총 열여섯 타, E 스킬은 총 열아홉 타입니다. 알아두시면 딜몰이의 맛을 제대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상으로 포강 블래스터 입문 가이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블레는 스킬 트리나 트라이포드가 다소 취향을 많이 타는 직업이라 정답은 없지만 입문하시기 편하도록 편의성에 치중해서 가이드를 만들어봤습니다. 다음 영상은 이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블래스터의 심화편과 꿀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궁금하신 건 댓글로 언제든지 물어봐 주시면 됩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이상 킴팟이었습니다. 즐거운 로생 되세요.